영상이 많이 흔들린다. 아직 손을 떠는 것도 아닌데 심하게 흔들리는 걸 보니 심리적으로 불안하다는 증거이다. 어항 속에 구피들이 바삐 움직이며 먹이를 찾는 모습이 활기차다. 이곳은 평소에 내가 자주 찾는 카페이며 오늘 소개해드릴 장미 허브의 출생지이기도 하다. 햇살이 따사롭던 5월 어느 날 창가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햇볕을 쬐고 있는 다육이들 틈에 장미 허브 화분 하나가 끼어 있었다. 털이 보송한 아가손 같은 장미 허브를 가까이 가서 향을 맡으려고 허리를 구부리는데 화분가에 허브가지 두어 개가 부러져 있었다. 어머, 사장님, 이거 부러졌네요. 버리실 건가요? 아, 네, 버릴 거예요. 그러면 제가 가져다 심어도 되나요? 이렇게 해서 신문지에 둘둘 말아서 업덩이처럼 데리고 왔다. 마침 병원 진료 예약이 잡혀 있어 한 3일 정신이 없었다. 퍼뜩 생각이 났을 때는 신문지에 쌓인 허브가 비들비들 말라가고 있었다. 부랴부랴 화분에 정성 들여 심어주었더니 15일쯤 지나니 기력을 찾고 생기를 얻기 시작했다. 장미 허브를 많이 키우는 사람들은 동그랗게 공 모양으로 키우거나 외목대로 키우기도 한다. 그런 모양을 내기엔 너무 여리고 말라서 실패하지 않고 살려야 한다는 마음만 절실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허브가 뻗어가고 싶은 방향으로 자라나게 내버려뒀더니 이렇게 휘영청 자랐다. 집에 소장하고 있는 수석에다 매치시켜 장미 허브의 매력과 향을 즐겨보았다.
장미 허브를 키우면서 알아두셔야 할 꿀팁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햇빛. 허브는 강한 햇볕은 피하고 밝은 양지, 즉 창가나 베란다에 두고 키우는 게 좋다. 두 번째, 잎이 다닥다닥 붙어 있기 때문에 통풍에 신경 써서 무름병에 주의해야 한다. 물주기. 물을 너무 자주 주는 것은 피하고 잎이 시들면 아래쪽에다 뿌려준다. 두 번째, 날짜를 정해서 정기적으로 주는 건 좋지 않다. 세 번째, 물을 자주 주면 웃살할 수 있고 무름병이 올 수 있다. 세 번째, 분갈이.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하는데 마사토, 상토, 배양토를 2대 1대 1 비율로 잘 섞어서 분갈이하면 배수가 잘 되어 과습 염려가 없다. 두 번째, 분갈이 시기는 봄, 가을이 좋다. 번식 방법. 삽목, 물꽂이, 잎꽂이로도 가능하다. 두 번째, 3주 정도 되면 뿌리가 내린다. 세 번째, 잎이 누렇게 되고 늘어질 때 또는 푸른 빛깔이 선명하지 못하면 영양분이 부족한 것이니 알비료나 액비료를 적당히 주면 된다.